네, 일단은 우리가 빅데이터 시대에 여러분들이 살고 있어요. 지금 딱 보면 여기 빈 프로젝트 보니까 중간에 human이 있네요. 딱, human. 네. 그 다음에 왼쪽에 real world, 오른쪽에 데이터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요거 딱 보고 어떻게 느끼시나요? 인간과 데이터. 생각해 봅시다. 데이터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 데이터를 누가 만들까요? 데이터를 만드는 주체가 누굴까? 바로 여기 가운데 나와 있는 여러분, human, 인간, 사람들이 데이터를 만들죠. 사람들은요, 이게 우리 인간은 탁월한 능력이 있어요. 왼쪽에 그 우리 실생활, real world를 보고 도로도 있고 자연 환경도 있고 동물들도 있고 여러 가지 사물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보고 인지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런 인지에서 벗어나서 뭔가 express, 표현하려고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시, 소설, 문화 등등 작품, 네, 문학 작품이죠. 이런 걸 통해 가지고 표현을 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음악을 만들어서 표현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영화를 만들어서, 그죠? 예. 그래서 결국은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주체가 바로 인간이더라, 우리더라, 우리들이 하더라 라는 겁니다. 동감하시죠? 맞죠? 그런데 이제 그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주체가 인간이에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빅데이터, 빅데이터 이런 얘기죠. 데이터를 생성하고 언제 만들어내는 것은 우리가 역사상 오래전부터 일어난 일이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도서관 가면 뭐 완전 데이터의 덩어리죠. 뭐 책들 엄청나게 많잖아요. 예, 그래서 결국은 예전부터 데이터가 있었고 데이터를 만들어냈고요. 근데 요즘 들어서 빅데이터, 빅데이터 한다는 거죠. 빅데이터, 빅데이터 합니다. 왜 빅데이터, 빅데이터 하냐 이거죠. 스토리를 한번 이어서 한번 가봅시다. 우리의 좀 생각해 보면 이 컴퓨터라고 하는 물건, 컴퓨터 여러분 안 쓰는 사람 없겠죠? 휴대폰, 스마트폰, 그 다음에 노트북 이렇게 있는데 컴퓨터라고 하는 거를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결국은 컴퓨터가 데이터를 받아들이고 처리하고 출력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고 라고 하는 데이터의 처리기, 처리 분석할 수 있는 머신이었어요. 사실은 컴퓨터는. 그렇죠? 예, 그래서 컴퓨터의 역사를 살짝 한번 볼게요. 자, 컴퓨터가 지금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그런 형태의 컴퓨터는 한 70년대로 거슬러 올라가겠죠. 지금 현재 쓰는 거, 진공관 이런 거 말고, 그건 1950년대. 예. 그 전부터 있죠. 1911년, IBM이라는 회사 1911년, 뭐 10년대에 탄생이 됐지만 어찌됐든 조금 더 땡겨가지고 1970년대에 이제 메인프레임이라는 컴퓨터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 메인프레임이라는 컴퓨터는 이 볼륨이 되게 좀 크고 규모가 좀 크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일반인이 다루지 못했어요. 일반 그 공공기관이라든지 국가, 정부, 그다음에 학교, 은행 이런 공공의 어떤 집단에서 조직에서 컴퓨터를 썼다라는 거죠. 메인프레임 컴퓨터를. 예. 이때도 데이터를 만들어내고요, 입출력을 했습니다. 자, 그러다가 1980년대가 넘어오면서 인터넷하고 연동이 됩니다. 자, 이제 미국의 시대가 돼서 미국에서 그 나라가 크니까 예, 동부하고 서부, 중부 막 있으니까 예, 서부에서 동부로, 동부에서 서부로 뭔가 커뮤니케이션을 소통을 빨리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결국은 네트워크 망이 생겨났고요. 그 네트워크 망이 미 국방성 중심으로 해서 만들었어요. 여기 아까 보니까 군사학과 학생도 있네요. 예, 그래서 이 알파넷이라는 처음에 미 국방성 산하로 네트워크를 만들었고요. 실제로 도로 팔고 이렇게 라인을 연결한 겁니다. 자, 그러다가 그 알파넷이 상업적으로 커머셜하게 바뀐 것이 지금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인터넷이거든요. 예, 그게 1980년대 이제 인터넷 시대가 시작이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지나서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그 다음에 애플, 이런 회사들이 나오게 됐죠. 그러면서 1985년, 네, 그러면서 결국 90년대 슬금슬금 가면서 퍼스널 컴퓨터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데이터를 만져본 사람은 이제 조직에서 만들었지만, 만져봤지만, 이제 점점 점점 개인이 데이터를 만져볼 수 있고 들여다볼 수 있고 이렇게 창출해낼 수 있는 그런 PC 시대로 도래하게 되었습니다.
자, 점점점 네트워크는 발전해서 월드와이드 웹이라는 여러분 이제 브라우저가 생겨났고, 그다음에 월드와이드 웹을 통해서 쉽게 페이지를 교환하면서 웹페이지가 탄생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홈페이지도 제작이 되고요. 그러면서 너도 나도 웹서버를 만들고요. 광고하게 되고 홍보하게 되고, 그다음에 중요한 문서들이 이제 월드와이드 웹 통해서 소통이 되는 그런 시대가 이제 1990년대 이후 2000년도쯤이 될 겁니다. 그 사이에 여러 가지 information technology, IT라고 그러죠. IT 기술이 굉장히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부분도 올라가게 돼서 자바 뭐 이런 객체 지향의 언어가 또 탄생하게 되고요. 자, 그러면서 점점점 PC 시대가 도래하면서 인터넷 시대가 도래했고, 그 다음에 2010년 정도, 정확하게 2009년인가요? 2009년 스마트폰이 탄생이 되잖아요. 스마트폰. 네, 애플의 아이폰 처음에 2009년도에 미국에서 처음 나왔고 2010년도가 이제 한국에 상륙을 하게 됐는데, 그때 굉장히 센세이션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모바일 시대로 들어가고 스마트폰 시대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자, 이 시대에는 특이하게 이제 스마트폰이 PC 시대에서는 이루지 못했던 모빌리티 시대가 되고요. 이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이제 걸어 다니면서 버스를 기다리면서 지금도 채팅하고 사진 찍고 그다음에 SNS라고 하는 social network service 이런 것들 통해 가지고 데이터를 쉽게 올리고 다른 사람들이 보고 공유하고, 그 다음에 댓글도 남기고 이모티콘 남기고, 네, 채팅하고, 그죠? 메신지. 엄청난 그 부분이 이제 스마트폰, 모바일 시대로 가면서 이루어졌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거에도 데이터가 있었고요. 데이터를 처리하는 머신이 있었어요. 근데 왜 지금 와서 2010년부터 2020년, 지금 2020년인데요. 요 바로 몇 년 요 사이거든요. 요 사이에 빅데이터가 도래했고 빅데이터라는 용어가 새롭게 등장하게 됩니다. 이 빅데이터라는 용어는요, 이때 2010년 이후에 생겨난 용어예요. 여러분 그 네이버 뉴스에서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 빅데이터 이게 언제 나왔나, 뉴스 검색을 해보면 2010년 이후에 나옵니다. 그 전에는 없었어요. 이런 용어가 없었어요. 자, 왜 그러냐? 결국 바로 지금 이야기했던 스마트폰 시대.
걸어다니면서 여러분들이 사물을 인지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능력 중에 하나가 표현하고자 하는 능력. 자꾸 뭔가 공유하고자 하는 그런 생각들. 그것이 시, 문학, 소설이 돼. 그래서 텍스트 기반의 어떤 데이터. 어떤 친구들은 이미지, 사진 엄청 찍죠? 이미지. 자, 어떤 친구들은 아예 오디오, 비디오. 예, 이런 데이터를 생성을 해서 계속 이런 환경에 계속 올리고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데이터라는 이야기보다는
안 보여주는
빅데이터라는 이야기를 더 많이 한다 이런 얘기죠. 네. 거기에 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서비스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많이.
예. 굉장히 다양한 서비스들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예, 증강현실이라든지, 예, 그다음에 가상현실, 예, 사물인터넷, 인공지능 이렇게 스마트 시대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렸어요. 아, 우리가 과거에도 데이터가 있었다. 그런데 지금은 빅데이터 시대라고 이야기한다. 왜 그런지 다시 한번 점검을 했습니다.